근래 수행인들은 대부분 마귀에 붙들려 조급하고 망령된 마음으로 수승한 경계를 보려고 바라는 듯하오. 그런 경계가 악마의 소행임은 말할 필요도 없겠소. 설사 그 경계가 확실히 수승한 경계일지라도 한평생 환희심 따위에 탐착하여 손해만 당하고 이익은 보지 못할 것이오. 하물며 그 경계가 확실히 수승한 경지라고 증명하기 어렵다면 어떻겠소. 그러나 수행인이 수양을 잘하여 조급하고 망령된 마음이나 탐착하는 마음이 전혀 없고 온갖 경계를 보더라도 아예 보지 않은 것과 똑같이 대하며 환희심이나 탐착심을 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두려움이나 놀람, 의심 따위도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런 사람에게는 수승한 경계가 나타나는 경우에 아주 유익함은 물론이고 설사 악마의 경계가 펼쳐지더라도 또한 유익하게 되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악마에 홀려 흔들리거나 맴돌지 않고서 곧장 위를 향해 정진할 수 있기 때문이요. 이러한 말은 보통 사람들에게 잘 말하지 않는데 그대에게 바로 이러한 사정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말하지 않을 수가 없구려. 그대가 맨 처음 예불 때 보았다는 보살 형상은 정확하지 않소. 만약 정말이었다면 그 형상이 광경의 묘사와 합치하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 때문에 사라져 버리지는 않았을 것이요. 그렇지만 그대가 이로 말미암아 신심이 더욱 간절해진다면 이 또한 좋은 인연이요. 다만 항상 불보살의 형상을 보려고 욕심내지만 않으면 되오. 오직 지성으로 불보살께 예배드리기만 한다면 다른 염려는 할 필요가 없소. 잠자리에 들면서 눈앞에 흰 빛과 함께 예불 때 뵈었던 불보살 형상이 허공에 걸린 듯 서 있는 모습이 나타난 것도 비록 좋은 경계이지만 역시 탐착해서는 안 되오. 앞으로 그런 기대나 희망을 가져서는 안 되오.
바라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 것이요. 그대의 근기와 성품을 살펴보건대 아마도 전생에 선정을 제법 닦은 것 같소. 그래서 이러한 형상이 자주 나타날 것이요. 명나라 때 우순이가 천목산 높은 봉우리에서 죽기를 작정하고 폐관 수행을 계속했다오. 참선을 오래 닦은 결과 마침내 선지를 얻어 날씨의 맑고 흐림과 사람들의 길흉화복을 예언하게 되었소. 그는 이미 연지대사에게 귀의하였는데 연지대사가 그 소식을 듣고는 편지를 써보내 그가 악마의 올무에 빠져들었다고 호되게 꾸짖었다오. 그 뒤 소식은 알 수가 없었소. 도를 배우는 사람은 모름지기 큰 것을 닦고 알아야 하오. 그렇지 않으면 조그마한 이익을 얻고서 반드시 큰 손해를 당하게 되오.